엄마도 힘들어.
아빠도 힘들다.
그래도 사랑한다 아가야. 육아 힐링 토크쇼 맘앤맘 톡톡.
톡톡.
안녕하세요. 맘앤맘 톡톡 진행을 맡은 저는 예다맘.
저는 조아라입니다.
아라씨, 오늘은 아라씨가 좀 생각하고 싶은 주제를 가지고 왔다고 하던데 어떤 주제로 오늘 우리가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네. 오늘의 아마 타이틀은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하여 워킹맘이 되었나?
그러면은 워킹맘과 그다음에 뭐 육아맘, 전업주부 요렇게 이제 그런 사례들과 이제 고충을 나눠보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어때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다맘은 전업주부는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음, 저는 이십 대 때 엄청 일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자는 시간이 뭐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이외는 거의 일에 얽매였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일을 딱 끊고 아기만 보는 정말 전업주부였어요. 어, 집에 아기를 뭐 그 기간이 딱 삼 년.
음. 얼마나 그렇게 하셨어요? 음.
삼 년까지는 온리 전업주부로서 이렇게 생활할 때 너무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지쳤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워커홀릭이다 보니까 음.
예, 그랬었기 때문에 이게 집에서 이렇게 아기에 대한 뭐 이렇게 힘든 점도 있었지만 첫 아이와 같이 이렇게 지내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음.
그, 그런 이제 집에서 그냥 일한다는 게 이제 쉰다는 개념으로 그렇게 받아들였나 봐요. 일에 너무 지쳤어가지고.
음.
그렇게 딱 삼 년 동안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점점 몸에서 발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떤 발동이냐면, 어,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지? 물론 아이들과 남편과의 행복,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살고 있지만 나라는 자체가 점점 잊혀져 가고 있다는 거에 인지를 하고 나를 대해, 나에 대해서 다시 좀 다독여 줘야 되겠다는 그런 신호를 제가 받았어요.
음.
그게 눈물이었어요.
음.
눈물. 음, 아기를 보면서 갑자기 눈물을 흘린 거죠.
음.
그래서 그때 저는 아, 나는 이제 전업주부로서의 이제 생활을 조금은 접고 다시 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구나. 어, 그때에서 제가 워킹을 시작했는데, 근데 다 애기들이 어렸기 때문에 오로지 워킹맘으로 할 수는 없었어요.
음.
왜냐하면 미련이 있었기 때문에, 애기에 대한 나의 교육 철학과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요. 일만 할래?
그쵸.
아니면 아이와 같은 이런 나만의 교육 철학으로 아이와 같이 보살피면서 할래?
음.
근데 둘 다 갖고 싶었기 때문에 오로지 내가 워킹맘을 선택을 못했었고, 지금 현재도 워킹과 육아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아마 대부분의 엄마들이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다맘 같은 경우 자발적으로 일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비자발적인 워킹맘이 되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맞아.
예, 뭐 어쩔 수 없이, 예, 내밀어진 경우 <laughs> 그런 경우 조금 많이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공감 갑니다. 네, 맞아요. 음,
예.
음,
저 아시는 분은 아이도 키우시면서 일을 하려고 했더니 이제 일거리를 이렇게 주는 업체에서 싫어한다는 거죠.
음, 음.
꺼려하고.
주부라는 이유로.
예, 주부를 채용을 하기를 싫다는 거죠.
음, 음, 음,
왜냐하면 뭐 아이한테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되거나 이러면 또 조퇴를 해야 되고 또 뭐 휴가를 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게 불편한 거예요. 회사에서도 저 사람이 하던 일을 다른 사람이 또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가정주부들을 채용하기는 조금 꺼려진다.
음, 음.
이제 재택 근무를 하는 그런 일로 본인을 뭐라고 해야 되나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해야 되나?
근무. 음, 음,
우리 독수리가 왜 발톱이 다다르면 이렇게 자기 발톱을 뽑아서 새 발톱이 나게끔 한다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자신을 업그레이드 한 거죠. 그래서 아이를 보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음.
이, 그쵸.
를 찾은 거네요.
일을 뭐 이메일이나 이런 쪽으로 일을 받아서 다시 자기가 일을 이분은 음, 컴퓨터 편집하시는 분이세요.
어, 어, 아,
편집을 해서 그 일거리를 다시 이메일로 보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음, 음,
예.
음,
근데 우선은 일이 우선이 아니라 육아가 우선이 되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뭐 밤에는 잠을 못 자고 그 마감날을 맞추려고 되게 많이 분주해하고 힘들어하는 걸 옆에서 봤거든요.
음, 음, 네.
네. 뭐 육아는 좀 힘듭니다. 여튼. <laughs> 그래서 우리가 어 완전히 온전히 전업으로 주부를 하시는 분들을 전업주부라고 부르고 육아맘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육아맘 보면 육아에 참여 많이 하는 아빠들이 많기 때문에 꼭 그렇진 않겠지만 아내가 이렇게 누워있거나 뭐 피곤하다 하면은 너는 집에서 빈둥빈둥 놀면서 맨날 피곤하다고 하냐고.
음, 음, 음. 이게 매일 남편과의 싸움을 할 때 남편들은 얘기를 하죠. 매일 집에서 애들 보내놓고 네 시간이지 않냐고.
음.
그때 쉬면 되지. 왜 굳이 애들이 왔을 때 쉬려고 하냐고. 그렇게 하죠. 맞죠?
네.
그냥 놀고 있는 줄 알아요. 그 빈, 빈 시간이. 근데 그 시간이 정말 여자로서 주부로서 애기 엄마로서는 그 시간이 긴 시간이 아니라는 거 모두 공감하실 거예요.
그쵸. 음.
맞? 음, 음.
그자요. 네. 머리를 감아도 땀이 다시 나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
<laughs>
그쵸. 안 겪어보신 분들은 모르실 테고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충분히 동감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그 육아맘들도 집에 일이 엄청 많잖아요. 아이들 돌보는 일부터 해서 집안일, 뭐 이렇게 뭐 식사 준비라든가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그러면 워킹맘은 일하는 동안에 돈을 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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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네.
물질적인 뭐 생산을 하고 있다, 경제적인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뭐 힘들어도 보상을 받는다 이게 있는데
어, 어, 응. 그래서 제가 만약에 주부도 하나의 직업인데 직업에 보면 주부라는 란이 있잖아요.
네.
그, 그 이제 한 달에 그 월급이죠, 보상. 그거를 책정을 한 거를 기준으로 보니까 한 달에 이백사십일만 육천십팔 원 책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이혼을 하게 되면은 한 달에 월급이 어느 정도인지 이제 예, 재산에 그렇죠, 그렇죠.
아, 저 재산에 이만큼 기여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측정하게 그 이성적으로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한 거를 바탕으로 보니까 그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의 월급을 매달 받을 만한 일을 하고 있다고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laughs>
어, 음, 네. 그, 그렇죠. 회사는 뭐 특근이야, 야근 수당이야 이런 게 나오는데 엄마들 비상체제 아닌가요?
어, 음. 그렇죠. 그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십이 일 근무를 예, 기준으로 솔직히 유, 육아맘은 이십사 시간 아닌가요?
주 오 일 검 주말에 <laughs> 더 바쁜데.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수치지만 그만큼의 그래도 최소 책정을 받을 만한 가치를 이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가치는 있다는 얘기. 음. 그럼 엄마가 일을 하지 않더라도 한 이백사십만 원 이상의 일을 이렇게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겠네요.
근데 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저희 엄마들
이게 지금 이십이 일을 나눠보면 하루에 한 십만 원이 넘는 일당이네요.
아, 그래, 그렇구나. 예.
아, 나 오늘 십만 원치 일했다 하고 해, 아,
그래, 당당하게 이런 수치를 분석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어필을 하고 만약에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엄마로서 그만한, 어, 일을 오늘 했다고 당당하게, 당당하게 말해야 됩니다.
음, 당당하게.
네.
기죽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그쵸.
그렇죠, 여러분.
아, 당당한 엄마가 돼야 되겠네요.
음. 어, 그렇죠.
일단 일 번이 그죠.
하루에 한 십만 원 넘는, 그리고 한 달에 이백사십만 원의 치를 일을 하고 있다고 나도 당당하게 남편한테 말할 수 있는 우리 엄마들이 돼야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아라 씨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열심히 일하는 워킹맘, 정말 정신없는 워킹맘에서 잠깐 동안에 육아맘으로 돌아왔다고 예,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아, <laughs> 근데 그 삼 주 동안에 겪었던 그런 거를 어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삼 주. <laughs>
왜냐하면 워킹을 하다가 육아맘, 그 워킹맘들은 육아맘을 모르고 육아맘들은 워킹맘을 모르면서 서로의 이제 힘들다라고 주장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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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제 그거를 겪고 이제 느꼈던 그런 자기만의 경험담도 들어볼게요.
음. 저는 워킹맘으로서 조금 힘든 부분이 이런 것 같아요. 좋은 점도 있죠. 육아를 하는 엄마들이 워킹맘을 끼워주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그 집단과 약간 분리되어 있는 사람인 양?
아, 음,
네, 그런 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아, 아,
네, 뭐 이렇게 언론이나 뭐 티비 드라마에 보면 되게 잘 어울리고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고 그런데 글쎄요.
음, 음, 음,
그게 좀 힘든 거라는 워킹맘은 뭔가 공공의 적이 된 듯한 느낌?
음.
네, 학교에서 하는 봉사나 이런 데도 참여를 못하고 이러니까 더 그런가.
음. 음.
그래도 하는 엄마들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회사나 자기 일의 스케줄을 좀 조정을 해서 저도 저희 아이 과학의 날 이런 게 있어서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그렇게 참여를 하는 이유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아이를 학교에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 엄마가 왔다라는 눈도장 찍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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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봉사정신이 나는 백 퍼센트 충만해서 왔습니다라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거의 뭐 그게 일 퍼센트 정도 해당할까요?
그쵸.
<laughs>
예. 그래서 뭐 저는 액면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예.
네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으로 갔었는데 뭐 일단은 이제 어, 워킹맘이 아닌 전업주부인 엄마들이 봤을 때 제가 오해일 수도 있는데 뭔가 좀 분리되어 있다라는 느낌?
음. 음. 예.
음, 예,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어.
근데 뭐 육아맘들은 일단 그런 편견을 없었으면 좋겠다.
아. 하나의 아이의 엄마라고 그냥 음, 음.
그쵸. 예다맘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받아들여야죠.
음, 그런 부분이 아마 제일 힘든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죠? 맞아요. 음. 아. 그러면은 일을 하다가 이제 아이들을 보살피는 시간은 더 많아졌을 텐데 그 아이들을 보살피면서 아이들과의 추억 같은 건, 그러니까는 일을 하면서 어, 내 아들한테 아픈데도 내가 못 해주고 옆에 못 있어주고 이런 게 많이 아쉽잖아요.
네.
워킹맘들은 이제 그런 걸 해봤을 거잖아요.
네네.
이제 쉬면서 아, 이거는 내가 어, 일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일이었는데 그래도 내가 애들 챙겨주고 옆에서 있어주니까는 좋았어요.
음.
어땠어요?
어, 저는, 어, 일을 안 하니까 미칠 것 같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그게 좋았던 게 아니었구나.
어, 내 몸의 아픈 부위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분석이 되고.
아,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만의 자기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는 거네.
그렇죠. 나를 보, 돌아보는 시간이었겠지만 저는 고통스럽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일을 할 때는 이-, 잊어버리고 있었던 부분들 그런 게
아. 아, 그거는 안 좋았던 점이었어요. 그러면 쉬면서 오히려 음.
네. 그래서 전, 저는 쉬는 게 오히려, 예, 뭐 똑같이 육아도 하고 가사일도 하는 상황에서 이제 일이 없는 동안에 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음.
멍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빨리 일을 하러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그래서 이게 일이라는 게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삼 주밖에 안 됐는데. <laughs> 예.
아까 뭐 자발적인 뭐, 예, 일이 있겠고 비자발적으로 또 워킹맘이 되신 분도 있겠지만 비자발적일 때는 좀 솔직히 좀 슬픈 일이지만 그래도 요즘같이 어려울 때는 이, 내 일이 있다는 거에도 큰 의미를 부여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어. 예. 음. 부담이 많이 가죠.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뭐, 아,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삼 주 동안 만약에 내가 이게 삼 주가 아니고 삼 년이고 십 년이고 뭐, 예, 이십 년이고 이렇게 돼버리면 다시 돌아갈 때는 정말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계속. 아.
왜냐하면 네.
저 힘들어, 힘들고 있어, 있어요, 지금도.
네네네. 아, 저는 다시 그 삼 주, 어, 삼 주 동안 쉬면서 다시 일을 하러 갈 때, 어, 어, 되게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이게 기간이 더 길어지면 더 힘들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아마 비자발적으로 육아맘이 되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네.
음. 그 저는 지금도 제가 아까 말할 때 지금 시간이 한 삼 년 지나고 다시 이제 워킹맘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기로에서 제일 지금 제가 좋은 건 뭐냐면요. 일단은 나에 대해서 다시 도돌아, 되돌아보고 나에 대해서 온전히 살고 싶다는 그 발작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렇게 하려면 나를 가꿔야 되는 거잖아요.
음,
사람을 만나야 되고 뭐 아니면은 뭐 같이 뭐 이렇게 뭐 어떻게 일을 하는 건 어떻게 사람을 만나는 일이니까 모든 일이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나를 되돌아보게 되니까 이런 게 제일 좋았던 거야.
음, 그쵸.
자극이 된다는 거.
음,
나에 대해서 자극을 주면서 나를 좀 더 괴롭히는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는 그 운동을 하면서 좀 많이 나에 대한 좀 자신감과 욕심이 더 생긴 것 같았어요.
음,
그러니까는 이십 대 때 내가 이런 일을 했었지.
음,
그러면서 이제 좀 더 그런 자극이 되면서 하고 싶은 발동이 생긴 거예요. 뭐 어떤 일이든. 음, 이 의욕이 생긴 거죠.
음, 예. 음.
그렇게 여러분들도 어, 물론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커가는 거 완전 애기 신생아 때는 오로지 애들한테는 매진을 해야 되겠지만, 어, 뒤돌아서 이제 나에 대해서 다시 돌아왔을 때쯤에는 이렇게 의욕이 생기게끔 자기만의 자극을 어떤 하나를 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음, 엄마들도 의욕적으로 어, 일을 하든.
음, 의욕적으로 일을 하던 육아 육아 전적으로 전업주부가 되던 그죠?
음, 음.
의욕적으로 자기 집을 되게 예쁘게 꾸며 놓는다든지 그죠?
그렇죠. 나만의.
그것도 다 어, 뭐 셀프 인테리어 그죠?
응. 응, 응.
그다음에 뭐 요리를 뭐 맛있게 해서 예, 그것도 제 생각에는 생산적인 일이고 창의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해, 해요.
맛있게 해서. 음. 음, 음, 음.
이번에 많이 느꼈거든요.
맞죠. 생산적인 거를 눈에 보이는 거를 해야지만 우리가 빨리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음, 그쵸.
맞아요.
그렇죠.
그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몇십 년 뒤에 내가 봐야 될 보람이지만 그 워킹맘들은 잠깐의 내 시간을 허비하면은 거기 바로바로 내가 했던 일에 대한 결과물과 보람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다른 건데 어떻게 보면 똑같은 이치예요.
음,
근데 시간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어, 우리는 육아맘이 그렇게 시간을 허비해서 그렇게 쫓아만 가지 말고 그 생각은 그렇게 조금 내가 쏟았다면 나를 되돌아봐서 워킹, 순전히 워킹맘이 아니라 잠깐 잠깐의 뭐 어떤 결과물을 내가 볼 수 있게끔 생산적인 거를, 어, 육아맘을 하는 동안에도 내가 뭔가 취미생활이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엄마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음, 음, 그쵸. 육아맘이 되어서 여유 있는 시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독수리 발톱을 갈아 끼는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죠?
업그레이드 자기만.
그래서 그쵸, 그쵸. 그렇게 해서 뭐 그, 그 발톱을 다른 데 쓰더라도.
음, 맞아요. 아, 김미경 그 선생님이 그러잖아요.
<laughs> 네.
잠용, 잠용.
어, 잠용.
잠용이 되어라.
항상 우리는 그러면 용을 꿈꿔야 되나요?
<laughs> 언젠가는 비상을 꿈꾸는 우리 모두, 어, 잠용이 되어서 여러분들도 아, 참.
<laughs> 비상을? 아, 네. 네. 발음 정확하게 하셔야죠. 잡, 잠용이 아니라 잠용입니다. 잠용. 잠, 잠용. <laughs>
아니, 잠용도 되면 안 돼요. 여러 가지 용의 모습?
어, 잡, 잡?
아.
<laughs> 제이오비 잡?
<laughs> 여러 가지 의미가 있네요.
잠용? 아. 아, 정말 우리 아줌마들 언어 유희 참 좋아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안 보시겠지만 예다맘의 얼굴이 네, 불타는 고구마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예다맘 웃음소리가 되게 청량하고 좋더라고요.
음.
네.
음, 그렇구나.
혹시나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저희 신랑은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럼 어떡하지?
이 방송을 들, 듣는다면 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좋아, 제가 좋아한다고 바꾸지 말라고 했다고 얘기해 주시면 좀 영향이 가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효과가 없나요? 이분의 웃는 소리를 제가 <laughs> 그분만 딱 잘라가지고 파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전화 올 때 <laughs> 다른 분들이 공포스러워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걸 들을 때마다 우스워요.
<laughs>
정말 우스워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웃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사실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긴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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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자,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니까 항상 저희와 같이 또 어떤 다른 주제로 저희가 또 같이 상의하고 얘기하고 또 수다 떨어봐요.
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우리 또 재밌는 주제로 다시 만날게요.
네.
자.
네. 그리고요.
네.
우리 사연이나 궁금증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저희 라디오 도시락 홈페이지나 그다음에 카페, 블로그 있습니다.
어.
뭐 라디오 도시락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검색해서 사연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맘앤맘 톡톡에서 또 공감톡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수고했다. 언니랑 한잔하재. 바이바이.
바이바이.